기독교 성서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의 숨소리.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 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All scripture is God breathed and used for teaching, rebuking, correcting and training in righteousness. 하나님의 숨소리, 신약전서, 베드로전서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5장. 나는 여러분 가운데 있는 장로들에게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며 앞으로 나타날 영광에 동참할 동료 장로로서 호소합니다. 여러분이 돌보는 하나님의 양, 무리의 목자가 되십시오. 어머니같이 돌보고 의무감으로 하지 말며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십시오. 하나님은 그렇게 하는 것을 원하십니다. 그리고 돈의 욕심이 아닌 봉사하는 열정으로 하십시오. 여러분에게 위탁된 사람들 위에 군림하지 말고 양떼들에게 모범이 되십시오. 그리하면 우두머리 목자가 나타나실 때 여러분은 결코 시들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을 것입니다. 젊은 여러분 마찬가지로 연장자에게 복종하십시오. 여러분 모두는 서로에게 겸손하십시오. 성경에 하나님은 교만한 자들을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들에게 은총을 베푸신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십시오. 적정한 때가 되면 그분은 여러분을 높이실 것입니다. 그분이 여러분을 보살펴 주심으로 여러분의 모든 걱정을 그분에게 맡기십시오. 정신 차리고 깨어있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의 적 마귀가 먹을 사람을 찾아 으름거리는 사자같이 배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신앙 안에 굳게 서서 마귀에 대적하십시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세상에 널리 흩어져 있는 여러분의 형제들도 같은 종류의 고난을 겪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영원한 영광에 여러분을 부르신 모든 은총의 하나님이 여러분이 잠시 동안 고난을 겪은 후에 손수 여러분을 회복시키고 강하게 하시며 견고하게 하시고 변치 않게 하실 것입니다. 권력이 세세무궁토록 그분에게 있습니다. 아멘. 내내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 도움으로 나는 간략히 여러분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이는 여러분을 권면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안에 견고히 서 계십시오. 여러분과 함께 택하심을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인들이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나의 아들 마가도 문안합니다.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인사하십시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여러분 모두에게 평화가 깃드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